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출 정보를 알려드리는 초이스 대출입니다. 요즘 다들 스마트폰 사용하고 계시는데 스마트폰 하나로도 휴대폰 대출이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다른 대출들은 다 거절나서 곤란하신 상황이신 분들은 오늘 제가 추천하는 휴대폰 대출 받아보시라고 영상 준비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급한 돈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대출받기가 어려워 여러 가지 대출이 많이 생겼는데요. 불법 업체로 인한 불법 대출 사기 피해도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불법 대출은 과정만 보더라도 많이 의심스러운데 돈이 급해서 어쩔 수 없이 진행하게 되면 나중엔 감당하실 수 없을 정도로 일이 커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용하고 있는 안전한 휴대폰 대출 서비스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휴대폰에는 소액결제 한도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이 한도를 현금으로 바꿔 급한 돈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각 통신사마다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200만 원까지 주어지게 되는데 횟수 상관없이 일정의 수수료만 지불하는 방식인데요. 이마저도 금융권에서 진행하는 대출보다 금리랑 비교해보면 훨씬 낮은 수준입니다. 이 방법은 소액결제 한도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해 매입업체에게 다시 판매하는 방식으로 거래 개념으로 보시면 편하신데요. 그래서 신용점수가 안 좋거나 대출 이력이 있다고 해도 누구나 승인 나실 수 있고 반대로 신용점수가 낮더라도 승인이 나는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도 정식 업체를 이용하시지 않으면 큰 피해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불법 사설 업체를 이용하시게 되면 입금을 못 받거나 처음 말했던 수수료보다 훨씬 높게 잡혀 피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공식 매입업체는 바로 비상금 플러스란 업체인데요. 비상금 플러스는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업체이며 공식 홈페이지까지 보유 중입니다. 또한 365일 24시 연중무휴로 운영되고 있기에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서비스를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용 한번 해보시라고 영상 고정 댓글에 비상금 플러스 공식 홈페이지 주소를 걸어두었으니 접속 후 카카오톡이나 전화상담 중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상담원이 배정되어 친절한 안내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